저는 이런 걸 안 해주는구나.
그래. 지금 <laughs> 아니 거, 아니 거기 가면은 씨발 저 저는 어디 가도 있을까 봐 그거 다 막아놨잖아.
지난 정권에서 이랬으면 난리 났을 거 아니에요.
어?
아, 특별법 빨리 빨리 특별법.
<laughs> 어?
어제도 어제도 세월호 세월호 또 하고 있던데 보니까 그 세월호만 하면 좋은데 미군 철수하래요.
어. 맞아, 맞아, 맞아,
이 개자식들 배떼지가 불러서 그래.
맞아.
미군 철수하면 중고차 장사 못합니다.
그럼 <laughs> 역시 선수요.
야, 문재앙이네, 문재앙.
어,
저도 어제 광화문 다녀왔어요.
어, 어, 그럼 또 또 세월호요.
또 세월호, 또 세월호.
그거 또 또 울커먹느라고. 어?
아니, 그거 세월호 그냥 배 사고예요, 그냥.
사고인데.
돈 줬죠? 그것도 누구, 우리 아저씨하고 내, 나하고 삥, 우리한테 삥 뜨고, 삥, 삥 뜯어갖고 준 거야, 삥 뜯어갖고.
<laughs> 그럼 그럼 그럼
야, 재앙이다, 이거.
했대. 빨갱이 새끼들 진짜. 아유, 빨리 빨리 없애야 하는데 내리가다가 우측이 문제요.
야.
어? 가다가 아유 그 목포의 그, 그 사건 봐봐 또. 아유 비영신 같은 놈들 아주.
에휴. 이번.